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꽃은 무슨 꽃일까요? 네? 여러분입니다, 여러분. 네. 다른 꽃이 아니고요. 하나님이 만든 가장 아름다운 꽃보다 더 아름다운 꽃이 바로 여러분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자기 자신을 향해서요, 야, 아름답다, 멋지다, 사랑스럽다, 이런 얘기 잘 해요, 못해요? 못하죠. 옆에 있는 분한테 말씀해 주세요. 당신 진짜 아름답고 당신 참 멋지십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이야기 좀 할까요? 네, 당신 참 아름답습니다. 당신 참 멋집니다. 네. <laughs> 저는요, 이렇게 지나가다 거울만 보면 저는 항상 저를 쳐다봅니다. 그러면서요, 야, 이렇게 잘생겼을 수 있을까? <laughs> 그러면서 거울 보면서 항상 저렇게 머리를 이렇게 하면서, 여자도 아닌데 이렇게 항상 이렇게 하면서, 야, 진짜 멋있다, 잘생겼다, 예, 참 귀하다, 예, 이렇게 고백하니까요, 진짜 제가 그런 줄 압니다. 예, 하나님도요, 우리를 향해 그렇게 바라보신 줄 믿습니다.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한 게 많지만요, 하나님 우리를 향해서 한 번도 너가 부족하다, 너가 뭔가가 많이 없구나 이렇게 얘기한 적이 한 번 없으시고요. 내가 너를 가장 이 세상에 어느 꽃보다 아름답게 내가 여기며 너야말로 내 피로 산 가장 값진 보물과 같다 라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자기 이름을 부르면서 한번 저를 따라해 보죠. 장희근 이렇게 하는 겁니다. 시작. 장희근. 네, 딴 사람 부르지 말고 자기 이름 부르세요. 장희근 세상의 꽃보다 아름답다. 이렇게 한번 외치겠습니다. 시작. 장희근 세상의 꽃보다 아름답다. 네, 아유, 좋습니다. <laughs> 네. 얼마 전에, 예, 우리 권사님도 신났습니다. 지금 한나에 우리. <laughs> 가장 아름다우세요. 우리 저희 교회에서. 제가 지난주에 우리 한 분을 만났는데 한 아이가 이제 소아암이 걸린 아이의 어머니였습니다. 이제 아이가 많이 완치가 돼서 그래도 많이 좋아졌지만 어머니 마음속에는 상당히 좀 힘든 시간이었다. 이런 얘기를 저에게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옛날에 연세대 그 세브란스에 소아암 병동이 따로 있습니다. 거기서 완화치료라고 해서 소아암에 있는 아이들을 상담하고 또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가족들도 돌보는 그런 프로그램에 참여했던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분들의 모습들이 하나하나 이렇게 지나가고 또 그때 만났던 어린아이의 그 모습들이 막 생각이 나는 거였습니다. 그러면서 1차 항암 치료를 끝나고 또 2차를 또 보내면서 그 계속 맞이하는 그런 역경과 어려움들을 계속 맞이하지만 그분들의 얼굴은 어때요? 너무 힘들고 낙담이 되지만 그분들 마음속에는 소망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이번이 끝나면 꼭 회복되면 좋겠다. 그래서 그 아이들을 보면서 부모님들이 어떤 마음입니까? 너무너무 마음속으로 미안한 마음이 있지만 그래도 그 아이들 앞에서는 어때요? 항상 웃고, 그래, 너는 회복될 거야. 좋아질 거야. 라는 이야기들을 끊임없이 하는 것들을 곁에서 봤습니다. 살다 보면 우리의 인생도요, 뭔가 그치지 않고 뭔가 시험과 시련이 날마다 다가옵니까? 다가오지 않습니까? 뭔가 하나의 경주를 끝내고 장애물을 건너면 그 뒤로 뭔가 또 안 왔으면 좋겠는데 어때요? 또 넘어야 될 그런 장애물들이 우리의 삶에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어쩌다 보면은 그런 장애물들이 계속 오다 보니까 마음속에 어때요? 아이, 그냥 그만두자. 포기하고 싶은 마음들이 있어서 우리는 그 장애물 앞에서 어떻게 합니까? 멈추고 그 넘어야 될 것들을 넘지 않으려고 하는 우리의 모습들과 우리의 마음들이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운동선수들은 훈련을 할 때 뭐라고 얘기합니까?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화이팅, 화이팅 이렇게 외치죠. 왜 그렇게 외칩니까?
그렇죠. 힘을 얻고 한번 넘어야 될 그 역경을 넘을 수 있도록 서로 힘을 주면서 화이팅 화이팅 하면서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전에 그 김연아 선수에 관련된 CF를 이렇게 한번 TV에서 했던 것들이 있었는데, 막 김연아 선수도 이렇게 스핀을 잘 돌고 하지만 넘어질 때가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렇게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많이 넘어져 봤다는 거죠. 하지만 넘어지는 그때마다 어떻게 했어요? 거기에 넘어져 있고 좌절해 있는 것이 아니라 다시 마음을 새겨서 마음속에 다시 도전하려고 하는 그 마음이 있었기에 김연아 선수가 세계적인 선수가 된 것처럼 된 것으로 또한 방송이 CF가 그렇게 보여진 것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인 줄 믿습니다. 여러 번의 실수와 실패가 있어요, 없어요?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를 향해, 자기 자신을 향해서도 야, 예쁘지 않아. 너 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그런 상황이 생기는 때는 언제입니까? 우리가 우리 스스로 우리가 성공하고 뭔가 만족스러울 때 그런 표현이 있어요? 아니죠. 뭔가 잘 못할 때, 뭔가 내가 원하는 기준보다 잘 안 될 때 우리는 항상 우리를 향해 그렇게 생각하죠. 하지만요, 그 순간 포기하지 않고요, 거울을 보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향하듯, 우리에게 말씀하듯 또한 우리를 향해 이야기해야 될 줄 믿습니다. 너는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하고 소중하다 라고 외치며 다시 믿음을 붙들고 그 역경 앞에 설 때 우리는 분명히 그 위기와 역경을 이겨내는 사람들이 될 줄 믿습니다. 재미난 건요, 우리가 그 역경 앞에 우리만 포기하지 않으면요, 분명히 은혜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저는 있다고 믿습니다. 내가 나만 포기하지 않으면요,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를 포기한 적이 있어요, 없어요? 한 번도 포기한 적이 없으신 분이시죠. 여러분, 히브리서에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우리의 믿음은요, 우리가 원하고 기대하는 것들을 눈에 보이게 만드는 실체일 줄 믿습니다. 보이지는 않지만요, 우리 곁에 있는 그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심을 발견하게 되는 분명한 증거를 만드는 중심이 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옆 사람하고 다시 한번 인사하면 좋겠어요. 믿음은 당신에게 은혜를 주는 열쇠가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할까요? 믿음은 당신에게 은혜를 주는 열쇠가 될 줄 믿습니다. 예. 하나님은요, 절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죠. 우리는 그분을 붙잡는 믿음만 있다면요, 그분이 예비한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여인은요, 우리 유대인과 원수처럼 지내던 가나안 지방의 한 여인이었습니다. 마가복음 7장에도 이 여인에 대한 이야기가 동일하게 등장하는데 수로보니게 여인이다 라고 성경은 또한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녀에게 어떻게 보면 귀신, 여러분 얼마나 고약한 귀신이었으면 그 딸에게 나가지 않고 있는 그 모습을 그 엄마가 보고 있을 때 여러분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그 당시 때요, 여성들에게 있어서 딸은, 엄마에게 딸은요, 거의 지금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딸이 소중해요, 안 소중해요? 요즘에는 아들 낳으면 뭡니까? 50점. 예. 아들 둘 낳으면 뭡니까? 빵점, 목메달 이렇게. 아들 셋 낳으면 뭡니까? 쫓겨나야 돼. <laughs> 옛날에는 아들 낳으면은 참 집이 이렇게 환영은 받고 그랬지만 요즘에는 아들 낳으면 집에서 어떻게 해요? <laughs> 빵점 이렇게 할 만큼. 근데 아무튼 여성들에게서 딸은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중요하죠. 생각해보면 저도 아들이지만 저희 엄마한테 잘해요, 못해요? 잘 못해요, 솔직히. 딴 건 다 잘하는데 저희 어머니한테 이상하게 잘 못해요. 그런데 우리 아내를 보면 엄마한테 상당히 잘합니다. 예. 딸들은 다 잘하더라고요, 보니까. 그럴 수밖에 없나 봐요. 그런데 귀신 들린 딸을 보고 있는 엄마 마음이 어떻겠어요? 상당히 참 힘들고 어려웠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보면 결국은 그 엄마가 볼 때 그 딸은 자신의 삶의 큰 숙제일까요? 숙제가 아닐까요? 정말 숙제죠. 여러분, 가끔 우리 자녀들이나 여러분의 자제분들이 혹시 마음이 아프거나 육신이 아프거나 아니면 장애를 갖게 되거나 그럴 때 여러분 얼마나 힘들어요. 아마 이 수로보니게 여인, 가나안의 이 여인은요, 그 딸을 볼 때마다 마음속에 상당한 그런 아픔과 죄책감이 있을 것 같아요. 지난주에 만났던 그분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의사들이 아무리 소아암은 엄마 때문에 생기는 게 아니에요 라고 이야기하지만 그 어머니 마음속에는 자기가 낳은 아이기 때문에 마음속에 죄책감이 있어요, 없어요? 있는 거예요. 아무리 아니라고 과학적으로 설명을 해도 그 마음속에는 무거운 마음이 있는 거죠. 아마 이 여인은 그 딸을 보면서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습니까? 그래서 이 여인이요, 예수님이 두로와 시돈 지경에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을 찾아오죠. 그런데 의외로 예수님을 찾아오면 모든 게 다 해결될 거라고 생각했지만 그의 삶에 딸도 장애물이었지만 예수님도 그 순간 뭔가 장애물이 되는 듯한 느낌을 그분 앞에서 그 여인이 경험을 하게 되죠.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실제로 예수님을 찾아와가지고 이 여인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예수님, 좀 내 딸을 어떻게 해요? 고쳐주십시오. 다윗의 자손이요, 나를 불쌍히 여기셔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이 들렸나이다. 좀 쫓아내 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큰 소리로 외치는데 예수님이 그 이야기를 어떻게 합니까?
못 들은 척하죠. 어떻게 보면 딸이 귀신 들렸다는 것, 이 남에게 얘기할 만한 얘기예요? 얘기하기가 어려운 얘기예요? 어려운 얘기죠. 그런데 이 엄마가 얼마나 간절했으면 사람들이 엄청 많은 그 무리 앞에서도 부끄럽지만 그 당시 때 그런 귀신이 들거나 몸에 병이 있거나 하는 건 다 죄 때문에 그랬다라고 취급을 받았기 때문에 얘기한다는 게 수치스러운 얘기. 하지만 분명히 예수를 부르면 예수가 빨리 응답할 줄 알았는데 어때요? 예수님이 아무런 대답이 있어요, 없어요? 아무런 대답이 없습니다. 절실한 마음으로 찾아왔는데요. 예수께서 돌아보지도 않으신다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낙담해서 돌아가겠죠. 그런데 아니 더 원망하고 저주했을 수도 있을 겁니다. 야, 이분이 이렇게 소문대로 자비로운 분이라고 얘기를 들었는데 이분은 진짜 아니구나. 하나님의 아들인가? 정말 이 사랑의 종교일까? 라고 생각하면서 그 여인 마음속에는 수많은 되새김들이 있었을 것이에요. 이 여인은 침묵이라는 그런 장벽 앞에 그 여인이 섰죠. 여러분, 가끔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우리가 원하고 바라는 것들이 있는데 그분이 침묵하는 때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죠. 우리의 삶에 마치 하나님이 장애물을 다 치워줄 것 같은데 하나님조차도 잠깐 장애물이 되는 때가 우리의 삶에 있어요. 하나님 그때 어디 계신가? 내 고통 중에 어디 계신가? 아무런 응답이 없는 그 자리에 하나님은 도대체 어디 있을까? 우리는 그렇게 되새김을 하면서 에이, 예수라는 거 아무것도 아니군. 그냥 예전에 내가 믿었던 종교 그거랑 뭐 별다를 게 뭐가 있어. 이렇게 마음속에 생각하는 때들이 우리는 가끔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아무런 응답이 없는 그 자리를 여러분 포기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응답이 없는 그 자리는요, 믿음의 그릇을 준비해야 되는 그런 때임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침묵의 그 순간은요, 하나님 또한 믿음의 그릇을 더 크게 만드는 때가 하나님은 그때라고 생각하고 하나님은 말씀하지 않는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무엇인가 하나님의 침묵 가운데 여러분이 부딪혔다면요, 여러분의 작은 믿음의 씨앗이 자라고 여러분의 그릇이 더욱더 커져가는 때임을 여러분 깨닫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분명히요, 이 여인은 또한 소리쳐도 응답이 없고 절망적인 상황에 부딪히지만 이 여인이 물러섰습니까? 안 물러섰습니까? 안 물러섰죠. 그러면서 이 여인이 다시 한번 또 예수님에게 이야기를 하는 장면이 계속 반복적이었다고 성경은 표현을 하고 있어요. 제가 좀 이따 그 얘기를 하겠지만요. 침묵했던 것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또 어떤 장애물을 만드셨습니까? 거절을 했죠. 거절.
24절에 보니까 이스라엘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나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않았다. 쉽게 생각하면 너희 같은 이방인하고 나와 상관이 있다 없다? 없다. 너는 나와 상관이 없기 때문에 그 쉽게 생각하면 예수님이 그 여인을 어떻게 한 겁니까? 무시하고 거절한 거야. 너에게 도움을 요청하지만 나는 너에게 도움을 줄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여러분 가끔 이렇게 아이를 키우다 보면요, 가끔 아이들이 뭘 원하는 것들이 있을 때 다 들어주는 때가 있죠. 그죠? 언제입니까? 여러분 항상 지금도 다 들어주시죠. <laughs> 하지만 가끔 매우 어릴 때 뭘 먹여줘야 되거나 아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는 어떻게 해요? 그 필요를 다 들어주지만 아이가 좀 자라고 스스로 할 수 있을 때는 어떻게 합니까? 그때도 막 들어주고 막 다 해줘요? 그렇죠. 자기가 하게 놔둬야죠. 실제로요, 무엇인가 안 돼. 이건 하면 안 돼. 거절하고 해야 되는 그때는 분명히 무엇입니까? 자기 스스로 그것들을 찾고 얻어야 되는 그런 때가 될 때는 무엇인가 사람들도 거절을 하게 되죠. 예수님 또한도요, 우리의 삶에 항상 무엇인가를 챙겨주고 채워주고 주시기도 하지만 우리가 기도하고 간구하는 것들이 있을 때 가끔 이거는 안 돼, 이거는 안 되고 기도가 응답이 잘 안 되는 때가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여러분 분명히 그런 때들이 있어요. 처음에는 하나님이 잘 들어주시는 것 같지만 신앙생활 할 때 처음은 잘 들어주지만 시간이 지나고 내가 믿음이 쌓이고 조금 더 자라다 보면 어때요? 응답들이 더디고 항상 다 주는 것이 아니라 어때요? 안 된다라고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는 때들도 우리 안에 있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이 여인도요, 하나님의 그런 응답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거절 당하는 그런 장애물이 이 여인의 삶에 있었던 것을 오늘 본문은 보여주고 있죠. 그러면서 이 여인이요, 주여 저를 도우시옵소서 라고 말하면서 더 적극적으로 예수님에게 나아갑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하나님이 침묵을 하거나 우리의 삶이 이루어 주시길 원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거절하는 때는요, 분명히 우리의 믿음의 그릇을 키워가는 때임을 여러분 꼭 깨닫기를 바랍니다. 이 여인들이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거절 가운데도 포기하지 않고요, 더욱 예수님께 가까이 갔는데 예수님을 통해 이 여인은 또 한 번 더 장애물을 맞게 되는데 모욕이라는 그런 가장 강력한 장애물을 맞게 되죠. 뭐라고 얘기합니까? 자녀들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침묵하시기도 하시고요. 어때요? 응답에 거절하시기도 하고. 지금은 어때요? 오히려 무시하고 어떻게 보면 모욕을 당하는 듯한 느낌으로 예수님이 그 여인에게 다가갑니다. 그 당시 때 이방인들의 음란한 제사 문화를 놓고 그들에게 개라고 비유를 표현을 했었죠. 그러니까 율법이 정한 것에 부정한 것을 먹고 만지고 부끄러운 일들을 하는 이방인을 향해서 개 같다라고 이렇게 표현할 때 가장 나쁜 욕이었던 것이 그때 쓰여졌던 표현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이런 얘기를 듣고 화가 날 수도 있지만요, 이 여인은 어떻게 표현합니까? 22절에 보면 이 여인이 어떻게 표현합니까? 소리질러 예수님께 이야기를 했다. 이게 언어적으로 이런 표현이에요. 까마귀가 쉰 목소리로 끈질기게 울부짖는 듯한 그런 느낌이 그때 표현됐다는 겁니다. 반복적으로 소리를 지르며 따라오고 엎드리면서 25절에 절했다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이것도 또한 똑같은 표현입니다. 계속 반복적으로 하나님 예수님이 거절하고 응답도 않고 대답도 없고 욕도 하지만 어떻게 해요? 이 여인이 계속 부르짖으며 엎드리며 예수를 쫓았다라고 성경에 그 여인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 여인 속에서요, 한마디의 고백이 나옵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렇죠. 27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어떻게 보면 이 여인은요, 예수님이 침묵하시고 거절하고 모욕하는 그런 장애물들이 그의 삶에 있었지만 이 여인은요, 그 마음속에 주님이 고쳐줄 거라는 믿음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믿음이 있었어요. 응답이 없고 무엇인가 하나님이 대답하지 않는 것 같고 마치 내가 모욕당하고 수치스러운 그런 삶일 수도 있지만요, 분명히 주님은 우리의 삶에 우리가 소원하고 계획하는 것들에 대한 응답을 행하시고 이루어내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이 여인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있어요? 부스러기라도 좋사오니. 여러분, 이거 어떤 마음입니까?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다. 내 삶에 이 딸이 낫기만 한다면 제가 개건 당신이 응답이 없건 나를 거절하건 그것과 상관없이 당신이 나에게 주는 부스러기 같은 작은 것만이라도 있으면 분명히 내 딸이 낫게 될 걸 줄 제가 믿습니다. 은혜를 주십시오. 라고 이 여인이 이렇게 고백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이 여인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네 믿음이 어떻다? 크다. 믿음이 엄청 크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근데 이 여인의 믿음은요, 우리가 배워야 될 믿음입니다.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이요, 그냥 단순하게 우리가 믿어야지 하는 게 믿음이 아닌 것이에요. 이 여인의 믿음을 통해 우리가 배워야 될 믿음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주님께 따지지 않고 받아들이는 믿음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께 따지지 않는 신앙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 여인은요, 어떻게 보면 자신이 비천한 존재가 될지라도요, 주의 은혜만 받을 수 있다면, 주님의 부스러기만 얻을 수 있다면 나는 행복할 수 있다, 행복할 수 없다? 행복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이 이야기는 무엇이냐면요, 탕자가요, 지금부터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라고 돌아온 탕자의 고백이랑 아주 비슷한 표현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끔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야 될 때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우리 겸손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주님 앞에서요, 주여 옳습니다. 반박해야 될 만한 많은 상황들이 생길 수 있어요? 없어요? 있을 수 있지만요, 그때요, 내 경험과 내 이성과 내 자존심하고 맞지 않는 일이라 할지라도요, 주님 옳습니다. 주님 옳습니다. 주님께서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라고 우리의 판단과 생각보다 그분을 붙잡고 고백하는 그런 믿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의 능력을 판단하거나요, 성령의 역사하심을 제한하지 않는 그 사람, 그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그 은혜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이 부스러기라도 좋사오니라는 말에는요, 또 다른 믿음이 담겨 있는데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포기하지 않는 그런 믿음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계속 그 여러분의 장애물이 있지만요, 매달리면서 주님께 그 도움을 구하게 되죠. 근데 믿음이 크다라고 얘기했던 그 말씀은요, 원어적으로는 아주 메가톤급, 작다라는 믿음이 아니라요, 엄청나게 큰 믿음으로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재미난 건요, 이 마태복음 14장에 누가 등장을 하냐면 베드로가 등장합니다. 물 위를 걷다가요, 여러분, 베드로가 빠져요, 안 빠져요? 빠지게 되죠. 예수님은 그를 향해서 믿음이 크다고 했습니까? 적다고 했습니까? 믿음이 적다. 믿음이 적은 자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지금 이 베드로와 이 제자들을 데리고요, 지금 이방 지역으로 그들을 데리고 왔는데 베드로가 보는 앞에서 그 여인이 믿음이 크다라고 고백해요, 고백 안 해요? 고백하고 있는 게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이 베드로가 주님을 바라보고 포기하지 않는 믿음이 있었다면 바다에 빠졌을까요? 안 빠졌을까요? 안 빠졌죠. 하지만 이 여인은요, 주님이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고 나의 소원을 들어주는 그 부스러기와 같은 믿음을 붙잡고 있으면 주님이 딸을 낫게 해줄 거라는 큰 믿음이 있었다는 것을 부스러기라도 주님이 주신다면 그 은혜를 구했던 여인의 믿음을 성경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요, 이 부스러기라도 좋사오니라는 표현은요, 정말 그 작은 것만이라도 충분하다는 믿음을 의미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병이어의 기적에 안드레가 한 아이가 가져왔던 것들 여러분 기억할 겁니다. 무엇입니까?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였죠. 이 많은 사람들에게 어떻게 먹일 수 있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하지만 예수님은 그 작은 것으로 기적을 행하셨어요? 안 하셨어요? 행하셨죠. 여러분, 실제로요, 이 여인에게도요, 작은 부스러기지만 작은 것일지라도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임하는 것으로도 그 작은 부스러기만 있어도 분명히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줄을 알고 믿음으로 그것들을 가지고 있었던 여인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요, 그분이 주시는 작은 부스러기와 같은 은혜만 있다면요, 우리의 삶에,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모든 문제들을 회복하는데 전혀 부족함이 없는 줄 여러분 깨닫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요, 우리의 삶에 항상 위기와 어려움과 갈등, 넘어야 될 장애물들이 있죠. 하지만 그때요, 마치 하나님이 응답이 없고 대답이 없고 우리를 밀어내는 것 같은 그런 상황이라 할지라도요, 우리는 어떤 믿음을 가져야 됩니까? 부스러기와 같은 믿음. 아주 작은 것일지라도 그분이 약속대로, 우리의 소원대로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고 그것들을 이루어내실 만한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붙잡는 그런 믿음을 갖기 시작할 때 분명히 주님은 우리 안에 은혜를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특별히 우리의 삶에요, 많은 믿음에 대한 그런 준비의 과정들, 또 믿음이 필요한 그런 순간들이 우리 안에 있죠. 이 여인의 이 믿음을 우리가 본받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응답이 없는 그때요, 분명히 우리 가운데 응답하실 것을 여러분 깨달으시고요. 또한 내 마음속에 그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요, 주님이 은혜를 주시면 분명히 우리의 모든 것들이 변화될 거라는 그런 믿음을 갖기 시작할 때 그 여인의 딸의 모든 문제들을 회복했던 것처럼요, 우리의 삶에 있는 수많은 장애물들 또한 주의 은혜로 우리가 회복되고 주님이 원하는 그 삶으로 우리는 변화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은 소중합니까? 소중하지 않습니까? 소중하죠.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해 한 번도 포기한 적이 없으신 줄 여러분 깨닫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믿음도요, 여러분 포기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주 작은 부스러기라도요, 그분이 우리 가운데 주시는 은혜가 있다면요, 우리가 믿음을 포기하지만 않는다면요, 분명히 우리의 삶에 이루실 그 놀라운 역사와 약속은 분명히 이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번 주에요, 여러분 다시 한번 믿음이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앞에 두려움이 있고 또한 잘 해결되지 않을 것 같은 그 자리에요, 여러분 다시 주여 제게 부스러기라도 좋사오니, 응답하지 않는 그런 상황이라 할지라도 주여 저는 당신이 내 삶을 새롭게 할 줄 믿사오니 주여 제게 은혜를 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하는 그런 귀한 한 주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